오늘 점심도 간단하게 먹습니다. 김치 조금 볶아가지고 찬밥에 말아 먹습니다. 태양광 아침에 일찍 떠서 날씨 좋았는데 한 10시 넘어가서부터는 또 태양이 구름에 감췄어요. 그래서 배터리 좀 아껴야 됩니다. 오늘 밥 먹고 읍에 갔다 올 건데 그 사이에 전기 쓸 일은 많지 없지만 그래도 아껴 써야 돼요. 현재 전기 때문에 좀 고민이 있는데 점점 태양광 배터리를 못 쓰는 날이 많아질 거기 때문에 발전기를 추가로 하나 살 고민을 하는데요. 중국산이긴 한데 LPG와 휘발유가 겸용이 되는 그런 발전기가 있어요. 한 4kW, 가격은 4, 50만원대. 근데 이게 중국산이라 확실히 믿을 수 있느냐, 그리고 또 이후에 고장났을 때 AS가 되느냐, 이게 문제인데, LPG를 연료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휘발유보다는 저렴하고 또 큰 거 20kg짜리 한 통을 휘발유 매번 20리터짜리 통 사가지고 일주일마다 쓰는 것보다는 경제적이거나 여러 효율 면에서 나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, LPG 발전기에 대한 어떤 정보가 많지 않아요. 인터넷 찾아봐도. 현재 그래서 주저하고 있고, 또 하나의 이제 대안은 파워뱅크가 좀 하나 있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태양광 배터리 떨어지고 나면 저녁에 기름 발전기, 휘발유 발전기 돌리지만 그걸 대체해서 휘발유와 LPG 겸용으로 쓴다 하더라도 밤새 계속 그것도 돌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아직은 춥지 않아서 견딜만 하지만 뭐 밤에 뜨끈뜨끈하게 자는데 보일러를 밤새 돌릴 수가 없어요. 화목 보일러. 뭐 제가 늦어도 10시, 11시 보일러 돌리다가 발전기 끄면 보일러를 돌릴 수 없고 꺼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낮에 저녁에 충분히 떼놨던 그 열로 밤새 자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진짜 눈 오고 추운 날에는 제가 여기서 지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떤 상황이 될지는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파워뱅크를 너무 또 저렴한 거는 여기서 용량의 한계가 있으니까 응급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추울 때 화목 보일러 돌릴 정도의 전력이 생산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, 응급 상황일 경우에는 여기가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핸드폰이 안 터져요. 여기 인터넷 광 케이블이 그래도 감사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모뎀만 셋탑박스만 연결되면 인터넷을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녁에 다른 전기는 다 필요 없고 화목 보일러하고 인터넷만 쓸 수 있는 전기 용량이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제 파워뱅크를 하나 또 생각하고 있어요.
파워뱅크야, 응? 성능이 비싼 거면 당연히 좋죠. 다 100만원 넘어가고 뭐 200만원짜리 파워뱅크도 있는데, 제가 뭐 어디 캠핑 가가지고 쓸 건 아니고 응급 상황으로 하룻밤 대응할 수 있는 수준의 화목보일러 인터넷만 쓸 수 있을 정도. 뭐 그러면 추운 겨울밤은 지낼 수 있는 거니까요. 김치볶음이 좀 짜다. 전반적으로 다 짜네. 무도 짜고. 문제는 돈인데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다 사면 좋죠. 돈이 넉넉하면. 내년 3월에 영주에 있는 건축 인테리어 학과 공부를 하러 다녀야 되는데, 등록금은 뭐 국가장학금 있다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경비. 처음에는 기숙사도 들어갈까 생각을 했는데, 기숙사를 들어가면 비용도 비용이지만 제가 며칠 가 있는 동안 행복이를 계속 묶어 놓을 수밖에 없어요. 뭐 삼촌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는 또 다르니까.
그래서 일단 영주까지 차로 왔다 갔다 하면 편도 1시간 거리거든요. 공부하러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느냐? 아, 이게 문제야, 이게. 낮에야 내가 있을 때 행복이를 그냥 마음껏 뛰놀라고 자유롭게 목줄도 안 하고 지내고 있지만, 내가 어디 일부러 나가거나 그러면 그냥 풀어놓을 수가 없거든요. 지금도 보면 이 녀석이 혼자 <clears throat> 마구 돌아다니기도 해요. 얘기 들어보니 저 아랫마을에 그 밑에까지 가서 뭐도 얻어먹고 왔더라고요. <laughs> 이 녀석이요. 사람을 물거나 하는 녀석은 아닌데 리트리버 종이라 순한 녀석이지만 그래도 모르는 거잖아요. 너무 의존성이 또 나한테 강해서 짜다 짜. 계란 2개 간식. 39짜리 샀는데 계란이 너무 작아요.
오전에도 삼촌하고 같이 한 통나무 나르기 한 1시간 반 했는데, 요즘 어깨하고 팔에 늘 좀 뭉쳐 있어요. 근육이 계속 무거운 거 들고 나르고 그러다 보니까. 오늘이 12월 23일인데 성탄절을 이틀 앞두고 있는데 예전의 날씨에 비하면 너무 따뜻해요. 언제 추워질지, 눈이 또 얼마나 내릴지 알 수가 없죠.
저녁은 시원한 국수, 냉면 육수에다가 국수 해 먹어야겠네요. 물론 장을 봐와야 되지만. 설거지는 한목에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식사 끝.